뭐 하고 싶어? 거기 뭐가 있어? 응. 그거 왜 때려? 예쁘다 해주는 거야? 제자리, 어, 잘 재밌었어. 내일 또 보자 하고서 제자리 갖다 놔. <laughs> 제자리에 두세요, 얼른. 제자리에. 어, 콕 넣어놔. 제자리에. 옳지. 주차해두세요. 아우, 진짜. <laughs> 제가 이거 소분 친구 주려고 소분하다가 갑자기 이거 저희 가족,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 때부터 진짜 오래오래 먹었던 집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안에 팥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 팥이 진짜 너무 달지도 않고 딱 적당하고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 저희 이서도 진짜 좋아해요. 사실 좀 아무래도 설탕이 가미가 됐겠죠? 그래서 잘 안 주려고 하는데 워낙 잘 먹으니까 저는 팥 좀 많이 빼서 가끔 줍니다. 가끔이 아니에요. 사실 거의 매일 하나씩 먹어도 매일 먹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거 소분해가지고 친구도 갖다 주고 하려고요. 그래서 오늘 중간 점검 한번 하려고요. 이거 이서 먹이는 비타민 C거든요. 비타민 C가 아이들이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약간 막연한가? 이게 감기 같은 거, 코감기 사실 어린이집 보내면 달고 살잖아요. 근데 이 비타민 C를 좀 잘 먹어주면 감기 같은 거 예방에도 좋고 걸렸을 때 좀 빨리 낫게 할 수 있는 보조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꾸준히 먹이고 있어요. 꽤 됐어요. 이거 지금 세 병째예요. 잘 먹어요. 맛있어서. 저는 좀 씻고 뭐 좀 먹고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직접 구운 그래놀라입니다.
이서가 진짜 좋아해요. <laughs> 그냥 하나하나 이서는 주워 먹는 재미로 먹는 것 같아요. 거의 다 대부분 제가 먹는데 네. 이렇게 해서 락앤락 이런 통에다가 넣어서 보관하면 오래 먹어요. 네. 안이서, 응? 내릴 거야? 내려서 걸어가봐. 선생님, 그쪽 아니잖아.
이사, 이사 여긴데?
안녕, 엄마, 엄마, 아빠랑 같이 저기 유은이랑 태호랑 보러 갈게. 엄마 핸드폰은 왜 이렇게 놓고 가? 어?
이사 언제 가져갈 거야?
저기 저 자전거 점심 메뉴가 있어?
어, 좀 할인되나 본데? 버섯 샤브, 와규 샤브. 그냥 월남쌈 샤브.
월남쌈. 어우, 매워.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거는 소금이 괜찮은데.
어.
넌 거기서 뭐 하는데?
응, 받자, 받자. 응, 가자.
해서 먹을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한 거야?
기다리세요. 그거 일단 좀 식힌 다음에 이서 그,
유리 그릇?
어, 해서 냉장에 넣어놔야지. 먹을 겁니까? 그래서 일로 가자. 여기로 가야 돼. 응, 앞으로 가세요. 머리 따라다니려면 힘들지. 음. 가보자. 일로 오세요.
다 먹어. 이 상태 차가워서 배탈 나, 많이 먹으면.
음.
그래서 침이 반대로 들어간다.
이서 거 미역국을 급하게 후다닥 끓였어요. 미역, <laughs> 소고기, 그다음에 다진 마늘, 그다음에 채소 우린 거랑 간장 조금 넣었어요. 이서가 요새 밥택인데 간이 안 돼 있으면 아예 밥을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간 조금 해가지고 후다닥 끓였습니다. 이거 저녁 때 밥에 말아서 주려고요. 유일하게 먹는 요새 메뉴예요. 다른 거 진짜 안 먹고 오늘 아침도 거의 안 먹고 빵 조금 먹고 와갖고 점심도 어린이집에서 요새 또 잘 안 먹는다 그래요. 이거는 잘 먹었으면 좋겠네요.
현이서. 현이서 빵. 빵. 어.
저렇게 차 타고도 투표하러 오신다.
장애인들?
어.
그치, 저분들도 할 수는 있는 거니까.
오히려 더 잘 해야지.
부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그거네. 신청하면 와주는 거.
그래, 차가워.
그래. 적당히 먹어.
그만 먹어.
너무 찬 거 먹으면 배 아파.
이제 한 번만 더 먹어. 자,
마지막
뺏으면 난리 날 것 같은데?
이 새로운 세계를, 이 새로운 세계를.
음.
왜? 못하고 싶은데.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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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자, 내려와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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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어서 보세요. 옳지, 잘했어. 히. 돈가스 사서 갑니다. 가서 메밀이랑 먹을 거예요. 진짜 이 갓, 갓김치가 최고. 밥도 좀 먹. 메밀도 먹고 밥도 먹고 돈가스도 먹고 다 먹을 거예요. 히히. 와사비랑 이런 거 넣으면 좋은데 없어요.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맛있어.
돈까스. 먹고 더 넣어.
음. 오이 이렇게 많이 올려주면 콩국수 없어요.
먹고 또 리필해야지.
돼지칸 스타일. 이, 삼 인분용이라는데. 그래서 부대치면 어떡해? 돌아와서.
왜? 안 세워져? 똑바로 잘 세워봐. 안 쳐줘봐. 강아지랑 테디베어도 안 쳐줘. 바니바니랑.
그래서 아침 여덟 시부터 모닝카페 가는. <laughs> 그래서 오픈런 하는 거지?
어?
어, 이서 포드, 포스트잇 떨어졌다. 주워줘. 옳지. 잘 집어넣고.
응?
아빠한테 도와주세요, 그래. 응.
아빠 넣어줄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는 거야.
들어. 가자.
너무 소중해 저거.
응. 음. 봐봐. 옳지.
힌트 하나 가져. 하나 잡. 안 먹을까 봐 그래.
맥이야, 뭐해?